지금 이 시간에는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어, 주보를 여시면 오른쪽 하단에 오늘 말씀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가지고 계신 분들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육 절에서 구 절까지 읽어 올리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의 옛 사람이 죄의 지배 아래 있던 몸이 멸망하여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을 하지 아니하도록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압니다. 이미 죽은 사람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그와 함께 살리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다시는 죽지 않으시고 죽음이 다시는 그를 지배하지 못한다는 것을 압니다. 오늘 침례받는 분들에게는 또 영어가 더 편한 분들이 있어서 우리 영어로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We know that our old self was crucified with him so that the body of sin might be destroyed, and we might no longer be enslaved to sin. For whoever has died is freed from sin. But if we have died with Christ, we believe that we will also live with him. We know that Christ, being raised from the dead, will never die again. Death no longer has dominion over him. 아멘. 네, 우리 침례식을 오시게 되면 항상 침례에 대한 아주 기초가 되는 뼈대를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보여드린 우리 침례를 설명하는 두 단계의 그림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례는 말 그대로 물에 잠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몸이 물에 푹 잠기게 되니까 이제 그것을 우리는 아, 이 사람의 옛사람이 죽었다, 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곧 죽을 사람이에요. 근데 뭐가 죽는다고요? 옛 사람이 죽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푹 잠겨서 이제 완전히 죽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에 살았던 삶의 어떤 영향이나 세력으로부터 자유해요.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매장되고 죽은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사도 바울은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이 바로 우리가 물에서 죽는 이 상징적인 죽음의 의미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런데 어, 지금 시작했거든? <laughs> 그래서 언제 끝나는지는 한 이십 분?
답이 됐나? 네. 고마워. 이십 분 안에 끝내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 물속에 잠기는데 계속 잠겨 있으면은 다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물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침례식의 두 번째 절차가 이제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어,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그런 귀한, 어, 새 생명을 얻은 새 삶을 의미해요. 그러면 우리는, 어, 이 침례를 받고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생명을 얻어서 새 삶을 살아가는데, 그럼 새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인가? 그 굉장히 우리에게 큰 질문이 되죠. 그 질문에 우리는 여러 가지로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차원에서도 답을 할 수가 있고, 사회적인 차원에서도 답을 할 수가 있고, 자연적인 측면에서. 그러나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공동체적인 측면에서 새 삶을 살아가는 것이 과연 어떤, 어, 의미를 가지고 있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가. 그래서 우리가 새롭게 살아났을 때 우리, 우리에게 공동체라는 이제 기-, 교회를 이제 허락해 주셨는데, 이 교회를 다니면서 왜 우리가 교회를 다녀야 하는지 우리 항상 그거 묻고 싶고 또 알고 싶고 또 안다고 하더라도 더 깊게 알고 싶고 한 그런 우리의 그 지적인 욕구가 있죠. 예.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을 계속해서 이제 하게 되는데, 교회 생활을 하게 되면 바로 이 교회라는 곳이 공동체, 사람들이 모여있는 모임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는 이 공동체 안에서 내가 얼마나 알맞는 성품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공동체에 알맞는 성품으로 우리는 변화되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진리는 뭐냐 하면, 우리가 침례를 받고 교회에 속하게 되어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인스빌 한인교회의 멤버로서 어떤 physical meaning, 이런 물리적인 의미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다 참석하신 분들을 제가 보고 있거든요. 우리 교회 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신 거예요. 그런데 지역 공동체의 일원이 되었다라는 말은 곧 큰 정말 하나님의 거대한 하나님의 나라의 일원이 되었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을 어떻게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사느냐 할 때 우리는 아, 나는 교회에 속한 교회의 지체입니다. 나는 교회를 다니는 성도입니다. 어느 교회예요? 그러면 내가 다니는 교회를 이야기하면 돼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아, 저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일원이구나 하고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공동체에 알맞은 성품으로 변화가 된다라는 게 이게 쉬운 일인가요? 그렇지 않죠. 그리고 우리가 교회를 다니다 보면 항상 즐거운만, 즐거운 일만 있는 거 아니죠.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좀 괴롭기도 하고 또 고민도 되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물론 즐거움도 있어요. 오늘과 같은 이런 즐거운 자리 정말 너무나도 감사한 자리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즐거움과 반대되는 어떤 그런 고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일들이 항상 벌어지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더욱더 새로 거듭난 사람이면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이 자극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내가 나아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 물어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여쭤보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에요. 어저께 제가 가인과 아벨 이야기 창세기 사 장 새벽 예배 때 설교를 하면서도 가인은 문제가 뭐였냐면 하나님께 왜 내 제사를 받아주지 않았습니까? 하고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쭤보지를 않으니까 계속해서 자기 생각에 몰두하게 되고 자기 방식으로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인의 삶은 계속해서 어긋난 삶을 살아갔던 그런 그 말씀을 어저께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 그리고 하나님께 여쭤보면 하나님이 답변을 주세요. 예배를 통해서 답변을 주시든지 성경 묵상을 통해서 주시든지 아니면 우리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생각나게 하심으로 또 이 하나님 말씀을 주시든지 그렇게 답변을 듣게 돼요. 그럴 때 그 답변을 듣고 나서 아, 내가 이런 부분이 부족해서 공동체에 하나 되는 그런 과정 속에 잘 끼어들질 못했구나 하는 자기 자신의 문제를 성찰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아, 내가 아직도 이렇게 죽었는데 죽은 옛사람이 아직 되살아났나? 하는 그런 의심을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옛사람의 세력은 나한테서는 끊어졌지만 이 주변에는 아주 허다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에 또 영향을 받아서 내가 옛사람이 또 자극이 돼서 그것이 살아나는 그런 재현되는 그런 모습으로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이런 성품의 점검을 하면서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께 응답을 들을 때 더욱더 하나 되는 교회로 나아가는, 그래서 서로가 손을 잡고, 그리고 우리는 정말 다 똑같지는 않지만, 그죠? 우리는 동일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가 되어서 하모니를 이루어서 우리는 함께 나아가는 그런 가족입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배우고 익히고 더욱더 확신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됨을 지키게 하시려고, 하나됨을 지키게 하시려고 이렇게 우리에게 이런 교회 생활을 허락해 주셨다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 되어서 그럼 뭐 하자라는 거죠? 으쌰으쌰 우리가 좋아하는 일 하면 될까요? 그것을 성경에서 이야기하지는 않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또 영적으로 근본적으로 하나가 되어서 무엇을 하게 하시려 하냐 하면 함께 예수님께로 달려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 사람들이었지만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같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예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고 하는 그 일을 우리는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각자에게 주어진 상황에 맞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심, 성령의 인도하심이라는 아주 소중한 선물을 받게 돼요. 그래서 하나됨을 지키게 하시고 주님께로 함께 달려나가게 하는 바로 그런 우리의 기본적인 삶의 패턴, 영적인 패턴이죠. 이 영적인 패턴을 잘 지키고 실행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이거는 각자가 다 다르게 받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이라는 것은 정말 놀라운 우리에게 신앙의 간증을 이제 만들어 주시는 거죠. 그러면 제가 마지막으로 시간 잘 맞추고 있죠? 마지막으로 교회 다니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성품과 하나, 성품을 마-, 공동체에 맞추어가고 하나됨을 이루어서 주님께 달려가게 하는가? 그것은 뭘까요? 우리가 교회에서 모일 때마다 하는 것이 뭐죠? 특별히 주일날은 오시면은 예배 드리죠. 예배. 다 보이세요? 뒤에? 네, 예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안 보이시면. 어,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가 예배를 왜 드립니까? 예배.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다 뭐예요? 하고 개인적으로 물어보면 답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이 질문을 받으면 어, 뭐지? 하는 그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이게 다 영적인 진리에 관해서는 다 이런 모습들이, 이중적인 모습들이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난 모르는데? 어, 난 아직도 신앙생활 헛되게 했나 봐. 이렇게 생각하실 이유가 없어요. 그거는 우리가 또 한 번 묵상하고 다시 한번 견고하게 다져야 할 그런 진리의 내용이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어, 정말 내 자신이 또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과 하나, 하나됨을 누리고 있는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됨을 내가 누리고 있는가. 오늘 성경 본문에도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말이 엄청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다라는 그런 의미를 우리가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떨어질 수 없는 영적인 진리가 뭐냐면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예수님은 결코 나와 분리되지 않으신다. 예수님은 나와 연합의 관계에 계신다. 이것이 바로 위대한 연합의 교리예요. 연합의 교리. 이 연합은 결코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형제 자매들도 하나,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분들과도 하나. 그래서 하나됨을 누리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삶에 정말 영적인 기폭제가 됩니다. 영적인 생명의 활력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다음에 예배 드린 다음에 또 우리 뭐 하죠? 친교실 가시기 싫어하는 분 아무도 없죠? 예배 끝나고 난 다음에. 이게 이제 우리의 자연적인 하나님의 이제 이끄심입니다. 어, 우리는 많이 태-, 시-, 시도를 해봤어요. 맛있는 음식도 준비했던 적이 있었고, 또는 도넛 같은 것도 준비한 적이 있었고, 그런데 예배 끝나면 다 친교실로 가시기를 원해요. 우리는 무엇을 하기 위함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친교, fellowship, 교제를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 앞에, 내 옆에 누가 있는 것이 좋아요. 물론 엠비티아이에서 I가, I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아니, 나는 한 사람만 있어도 돼. 그럴 수 있어요. 그럼 그런 분들에겐 한 사람만 있으면 돼요. 나는 한 다섯 명, 열 명 정도랑 이야기하고 싶어. 그러면 그분들은 다니면서 다섯 명, 열 명과 함께 도넛 먹고 교제하시면 돼요. 이것에는 뭐, 뭐가 자, 좋다, 나쁘다, 잘했다, 못했다 이런 것이 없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성향과 성품대로 친교를 원할 때는 내가 저 사람과 함께 식사 오늘 자리를 같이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의미, 생각을 가지고 같이 친교하는 거예요. 친교할 때 우리는 참으로, 어, 즐거움을 누리게 되죠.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입니다. 교제로부터 오는 하나님 나라의 즐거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시면은 이 내용이 핵심적으로 거기에 나와 있어요.
근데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됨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을 경험합니다. 예배 드리면서 성령의 감동 경험하시는 분들 참 많죠. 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만난 사람도 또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만남이 내 삶에 얼마나 이 기쁜 사건인가를 계속해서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또 하나님을 한 번 더, 더 깊게 만나고 싶다라는 그런 소원을 가지게 하죠. 그 다음에 친교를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관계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돼요. 자, 성경은 온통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과 백성에 대한 관계, 백성과 백성 사이의 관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웃 나라와의 관계, 그리고 이 백성들이 어떻게 자연과의 관계를 맺어야 할지, 생업과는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할지, 직업과는 또는 우리로 말한다면 학문 또 학업 이런 것과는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할지, 진정한 관계를 배우는 것. 이것은 교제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런 모습이 되면 좋겠어요. 이거를 잠깐 손을 같이 붙잡고 한 곳을 바라보는 사람들. 공동체예요. 이 공동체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침례 받은 후에 우리가 새 삶을 얻었다라고 할 때 우리 침례받는 모든 분들은 자, 이제 우리가 손을 잡고 예수 그리스도를 같이 바라보는 그 축복의 삶으로 들어오게 되었다. 이것은 새로운 차원의 삶입니다. 이 새로운 차원의 삶이 오늘 침례받는 모든 우리 형제 자매들 그리고 또 증인이 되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